나는 어차피 안 마셔.
나는 어차피 안 마셔.
빵벨!
밥을.
북한 옥류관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 너무나도 유명한 식당인데 저희 왕홍 부부가 그 옥류관의 스파이처럼 잠입 취재를 해서 돌아왔습니다. 자, 우선은 왜 왕홍 부부가 옥류관에 잠입을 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즘 중국에 되게 유명한 영상이 하나 있다면서 그 영상을 한번 보여줘 볼래?
응. 오케이.
어,
第一次看朝鲜人很新奇。
아, 냉면 주세요. 광고예요, 이런 거.
네. 네,
자, 돈 돌려받았습니다. 어, 너무 슬픈데? 약간.
중국 사람도 받고 일본 사람도 받는데 한국 사람은 안 받아.
그래서 중국에서 그 말이 있거든? 유일하게 한국인하고 개를 안 받는 식당.
음. 그래서 여러분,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해서 옥류관에 방문을 했는데 지금 바로 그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
응. 시작. 됐어.
야, 야, 어떻게 나 너무 무슨 긴장된다 지금. 와, 나 진짜 그 티비에서만 봐도 옥류관이야.
응, 야, 빨리 튀어.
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국어 금지다. 여러분, 중국에 가면은 한 중국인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머리에 이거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도 한국에서는 절대 안 쓰지만 이 최대한 중국인처럼 보이기 위해서 머리에 이것도 쓰고 있습니다. 응?
시작해. 몰라. 이거 관광 맞아, 이미?
아, 너무 긴장돼, 너무 긴장돼.
你好，我们订了六点的，王女士。
王女士，
呃，看一下手机号，零四六二尾号，六二。
零四六二是吗？哦，我这个，你们先坐吧。
嗯，
这个下下一个位置是你们的，因为是这个我们你们是定的六点是吧？
对对对。
哦，六点超过超过五分钟啊，所以啊，没事，下一个是你们的，你们里边坐吧。
啊啊，行行行，没事没事，好的好的，没事。啊，好的。
나는 저 종업원이 그 북한말 쓸 때 처음에 중국어 쓴 줄 알았어.
아, 진짜? 이게 조선족 어- 말투야?
아니야, 조선족이랑도 다르고 그냥 그 드라마에서 보던 북한 사람 말투이긴 한데 훨씬 더 알아듣기 좀 어려워. 내가 막 이렇게 집중 엄청 집중해야지 좀 알아들을 수 있고 지금 이 영상에서도 무슨 스물둘둘 어쩌고 하는데 뭐 스물둘둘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못 알아듣겠어.
어, 나도 여기까지만 알아들었어. 어.
어. 真的看起来中国男生。
이백이십팔 차 결산 나갑니다. 조화동로 이백십 호 알고
我们到我们了。
야, 어.
야, 네 고개도 못 들었어.
내가 진짜 내가 저때 너무 긴장하고 있었어. 어, 어.
쫓겨나도 먹고 봐야지 쫓겨나는 거지.
좀 몇 입 먹고 쫓겨나고 싶었거든.
음.
그래서 진짜 나 고개도 안 들고 거의 내내 이러고 있었어. 거의 내내 이러고 네가 옆에서 중국말 계속 계속 하고 내가 쉬, 쉬.
어, 계속 계속. 里面那个桌，里面这桌，你坐里边，我坐这边。
아,
你坐哪哪一边？我们哎，你把手机给他看一下，我们拍的这个。你好，我们在网上拍的美团，然后我们想要一个啤酒，大同江啤酒。
야, 여기서 네가 여기서 네가 진짜 큰 실수하잖아.
啊，这个就是大同江啤酒。
朝鲜啤酒吗？
嗯，
我我没喝过。
我拍一下。 나는 어차피 안 마셔.
나는 어차피 안 마셔.
아니, 우리가 여기 앉아 있었으면은 바로 옆에 그 종업원이 치우고 있었어.
어.
맥주 한 모금 못 마셔보고 쫓겨나는 줄 알았어.
싹, 干杯！好喝吗？不好喝，好喝。
不错不错。
啊，我觉得这个挺好喝的。这个是我们的肉，辣白菜。
好多种是吧？
哎，你尝一下。嗯，哇，好吃啊！哇，好好吃啊！
这个好吃？
你觉得不好吃？我觉得这个很好吃啊。你觉得不好吃？我觉得这个好吃。这个是包着吃的吧？应该是。这个是包肉吃的。哇，这什么？泡菜汤。对。哇，我要拍照。
为什么这样红色？
你尝尝。
尝尝。
嗯，你觉得好吃吗？
我觉得一般般。我觉得韩国的食堂更好吃。
更好吃。我也觉得。
아, 맛없어, 맛없어. 일단 김치찌개는 약간 유럽에서 김치찌개 먹으면은 외국인들 매운 거 못 먹으니까 되게 달게 만들거든.
어,
아, 근데 중국 사람은 마라도 잘 먹는데 맨날 마라 먹잖아, 중국 사람들.
아니거든. 나 너 중국 얼마나 가봤는데 맨날 말아먹네?
니 보면 맨날 마라탕 먹잖아.
그거 나 개인 취향이야.
그 냉면. 아, 이거는 알지. 그 옥류관 주방장이 우리나라 대통령 욕했던 거 알지, 옛날에. 야, 대통령 욕할 정도면은 식당이 맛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, 어, 돈 없어. 돈 없어.
아니, 너무 맛없어. 진짜 한국의 김밥 천국에서, 아니다. 김밥 천국까지 갈 필요도 없어. 그냥 편의점에서 인스턴트 냉면 끓여 먹어도 저거보다 맛있다. 여기 진짜 맛 때문에 가는 장소는 아니지, 중국에서.
엄청 맛없다고 댓글 엄청 많아.
아, 그래?
갈만하지 않다고 비추천이야. 그냥 북한 직원 궁금해서 올 거면 그냥 저렴하게 그냥 냉면 먹고 가라고.
아, 그냥, 어. 아, 그냥.
很
开始开始什么开始？
这个书包。
네가 갑자기 일어나서 막 가버려, 어디로.
응. 그치?
네 여기 혼자 있을 때 나한테 말 걸었어, 막 직원이.
어, 뭐라고 했어?
아, 무슨 뭐 현금 어쩌고 저쩌고 그래가지고 내가 목소리 되게 깔고, 아니 샤오동이시여봐.
어.
중국인 같아? 어때?
중국 등신 같아.
아, 그래? 뭐, 뭐.
这个位置挺好的哈。
나 이 여자 좋아.
와, 오.
응,
근데 마지막에 내가 좀 안 찍었는데 충격적인 공연도 하나 있었어. 그 중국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어.
응.
그치? 무슨 가사였어, 그게?
어. 그게 사랑, 중국 사랑한다.
어, 중국 사랑한다.
어, 우리는 마치 무슨 한 아이?
어.
무슨 중국 어머님. 야, 그거 좀 그렇다.
아, 그니까 중국은 중국은 우리의 어머니고 우리는 아이다.
<laughs> 어. 어, 그래서 중국 사랑한다 그거를 사비 부분 그 가사 나올 때마다 사람 엄청 박수 치잖아.
어. 음, 맞아, 맞아. 근데 나는 한 민족으로서 그걸 보면서 하, 어쩌다가 북한이 저 지경까지 됐을까 싶었어.
아. 그 나 진짜 나 북한 사람하고 대화해봤어.
어, 어, 언제?
나 옛날에 그 통화 그쪽에 어떤 댐이거든?
어, 어,
나는 진짜 그 댐 위에서 그냥 물건 던지면 그냥 마을 애들이 다 와.
어, 어. 아, 진짜?
진짜 네가 그냥 마치 손 이렇게 하면 하잖아.
어.
그럼 잉어들 다 모여.
야, 그거는 너무하다.
그만큼이야.
야, 동물원이야, 무슨?
그래가지고 내가 그 음료수 이렇게 던지거든?
어, 어,
근데 애들이 이걸 주워.
응.
그래서 쟤는 마실 줄 아는지 모르는지 나 몰라. 그래서 내가 계속 위에서 가르쳐줬어.
야, 무슨 원숭이한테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.
아, 내가 계속 가르쳐줬어.
어. 여러분, 이렇게 저희가 어, 힘겹게 옥류관 잠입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좀 영상으로나마 아, 북한 옥류관이 저런 곳이구나 좀 느껴봤으면 좋겠고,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
좋아요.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